네, 안녕하세요. 돈밥본훈입니다. 오늘은 쿠팡파트너스 꿀팁에 대한 영상이라기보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질질 끌지 말고 바로 말씀드릴게요. 바로 커미션 10% 지급이라는 역대급 커미션 이벤트를 쿠팡 파트너에서 진행한다고 지금 공지했습니다. 기간은 3월 15일부터 오늘이죠. 오늘부터 한 달간 4월 14일까지 대상은 패션 의류 잡화 카테고리 실적에 대해 10%의 커미션을 지급해 준다고 합니다. 기존 3%에 7%를 추가 지급해서 10%, 총 10%의 커미션을 지급해 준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이거 역대급 커미션 이벤트라고 할 만한 것 같습니다. 10만원짜리 신발, 가방, 제품 하나 팔면은 10,000원이 떨어지니까 어마어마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 하나만 팔아도 7,000원밖에 안 남는데 뉴발란스나 조금 돈이 되는 브랜드의 신발 10만원짜리 하나만 팔아도 10,000원이 남는다는 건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쿠팡에서 패션 잡화 카테고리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일단 제일 처음에 생각나는 건 저는 신발밖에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제가 ABC마트에 옛날에 <laughs> 일했던 적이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신발 같은 경우가 생각보다 사람들이 구매도 많습니다. 구매평을 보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5,700개의 리뷰가 달려있죠. 그리고 휠라 브랜드 제품들에 대한 상품평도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궁금해서 한번 다른 곳이랑 가격 체크를 한번 해봤는데 휠라 레이라는 제품이다. 휠라 레이 트레이서라는 제품인데 쿠팡에서 41,200원에 팔고 있습니다. 41,200원. 너무 저렴해서 이거 짝퉁 아닌가 의심했는데 짝퉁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41,200원에 파는 휠라 레이 트레이서라는 제품을 제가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는데 최저가 보면 여기 아까 41,200원보다 저렴한 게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30,900원짜리 들어가 보시면은 분명히 옵션가가 있을 거예요. 이거 보시면은 휠라 레이 트레이서 926 끝에 926으로 끝나는 제품이고요. 끝에 926 선택해 보시면은 이렇게 추가 옵션이 붙으면은 44,900원입니다. 44,900원인데 쿠팡에서는 41,200원. 훨씬 저렴하죠. 배송비 무료 배송입니다. 44,900원. 근데 여기서 2,500원 한다 해도 훨씬 조금 더 저렴하죠. 2,500원이면 43,700원입니다. 여기서는 44,900원이고요. 1,200원이 더 저렴한데 리뷰도 달려 있습니다. 이런 장점, 일단 쿠팡 파트너스가 더 저렴하기 때문에 쿠팡이 이런 장점들을 설명하면서 사람들에게 홍보를 하시면은 충분히 사람들이 구매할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외에도 유아용 쪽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패션 루자파에 보면 유아동 패션 카테고리가 있는데 생각보다 유아용 제품도 판매가 많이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후기들을 보면 100개 달린 것도 있고 50개, 60개 달린 것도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아용은 아무래도 맘카페나 이런 쪽에서 활동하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블로그를 통해서 내가 제품을 구입하지 않고 작성한 글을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블로그를 글을 작성하고 그 글을 카페에서 활동을 하는 방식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네이버 카페 보시면 맘카페 들어가 보겠습니다. 맘카페 들어가 보면은 여자만 가입이 가능하긴 해요. 그래서 가족들 중에서 여자분 아이디를 만들어서 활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쪽에서 추천이란 키워드를 입력해 보면 이렇게 아기 분유 추천을 받는 사람도 있지만 추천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유아용 옷을 구입한 블로그를 써서 이 블로그 글을 통해서 카페 활동을 하시면 구매로 이어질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쿠팡 파트너스를 달아버리면은 사람들이 홍보인 줄 알고, 요즘 사람들 되게 똑똑하더라고요. 홍보인 줄 다 알고 추방을 하든 신고를 하든 해서 매니저를 통해서 제재를 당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스킬적인 부분이 필요한 부분이겠죠. 이렇게 오늘은 쿠팡 파트너스 10% 역대급 커미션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거 잘만 활용하면은 한 달 동안 수익 괜찮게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10% 정말 이게 10,000원, 그러니까 10만원짜리 신발 하루에 하나씩만 팔아도 한 달이면 30만원입니다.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월 10만원 이상 못 버셨던 분들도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판매하는 스킬을 조금 더 늘리고 또 공부하는 시간도 많이 가져서 이번 기회에 실력을 많이 늘렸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네이버 애드포스트인데, 네이버 애드포스트가 생각보다 수익이 괜찮더라고요. 이게 제가 신경을 안 써서 몰랐는데 얼마 전에 들어가 보니까 생각보다 10,000원 하루에 8,000원, 6,000원, 6,000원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수익이 많이 잡히더라고요. 이게 제가 2월달, 1월달까지만 해도 이 정도로 수익이 안 났었는데, 제가 블로그 두 개를 나눠서 글을 쓰고 있는데 식품 쪽 카테고리에서 상당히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클릭수가 몇 번 되지도 않은데 3월 9일인가 6일 같은 경우에는 클릭수가 두 번인데 6,000원을 벌었더라고요. 그러니까 클릭 하나당 3,000원이라는 수익을 벌었다는 건데, 이런 고단가 키워드에 대해서도 제가 연구를 하거나 또 전자책을 구입해서 공부를 좀 해볼 생각인데, 이 부분은 제가 또 많은 정보를 얻게 되면은 영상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좋아요와 구독, 또 모르시는 거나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